예, 올해 백도를 맞는 3.1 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역사적 의미를 조명해보는 특별 전시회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오늘부터 열립니다.
네, 이번 전시를 공동 주최하는 국가기록원의 이소연 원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올해가 이제 3.1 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도를 맞이하는 해인데요. 그만큼 뭐 그 의미가 상당히 더욱 특별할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이번 전시를 기획하신 의미부터 좀 저희가 좀 들어볼까요? 예.
예. 그동안 저희가 이제 교과서나 언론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독립운동은 민족대표 33인으로 대표되는 잘 알려진 유명한 분들의 운동으로 저희가 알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사실은 이 100년 전에 1919년에 3.1운동은 훨씬 더 저변의 풀뿌리가 넓었던 많은 분들이 알려지지 않은 숨은 영웅들, 어떤 의미에선 영웅들이시고 어떤 의미에서 생각하면 우리가 흔히 만나볼 수 있는 평범한 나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이웃들이 참여했던 운동인데 그런 부분을 좀 드러내서 보여드리고 그때 그분들이 가졌던 뜨거운 마음을 한번 같이 나눠볼 수 있는 그런 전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예.
네,
그렇군요.
예.
특히 이번 전시 같은 경우에는 공동 주최로 마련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가기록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등이 이제 참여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동으로 주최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지 듣고 싶습니다.
뭐 전국적으로 지금 관과 민을 구분하지 않고 여러 곳에서 3.1운동 100주년 관련 행사를 준비할 것인데요.
예.
국가기록원은 행정안전부 소속기관으로서 그 국가 공식 기념 행사의 주관을 맡고 있는 부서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작년에 99주년 행사나 8.15 행사에서도 이제 전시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행사가 전문 전시 공간이 아닌 곳에서 이루어져서
네.
그렇군요.
좀 힘들여 전시를 준비하고도 짧은 기간 안에 빨리 철거해야 되는 아쉬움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오랜 기간 동안 귀한
음. 아하.
예.
자료들 보여드릴 수 있는 장소를 저희는 찾고 있었고, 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는 국가기록원이 이제 저희가 그동안 좀 보존 중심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밖에 공개하지 않았던 자료들이 좀 있는데
예.
예.
그걸 같이 전시하면 좋겠다고 생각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두 기관이 같이 협력을 했고, 이것은 문화관광부에 소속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과 또 행정안전부에 소속된 국가기록원이라고 하는 다른 부서의 벽을 넘어서서 서로의 장점은 유지하면서도 단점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전시라는 의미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주관은 저희가 했습니다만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에서도 같이 이제 총괄을 해주신 게 됐고, 여기서 전시하는 기록들은 뭐 국가보훈처라든지 국사편찬위원회라든지
네. 예.
예.
또 진관사 같은 데서 기록을 좀 전시할 수 있도록 대여를 해주셨어요.
그랬군요.
민간에서도 나오고 했기 때문에 다른 많은 곳에서도 3.1운동 100주년 행사가 열리고 있지만 가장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정부 공식 행사로 만든 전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의미 있고 뜻깊은 자료가 아주 안성맞춤인 공간을 만나게 된 거네요.
그렇죠. 저희가 접근성이 제일 좋은 기관을 <laughs> 잘 설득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 전시의 제목, 전 보면서 뭔가 좀 이렇게 울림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대한독립 그날이 오면 이란 제목인데요.
네.
총 3부로 구성이 됐고, 먼저 이 구성들이 1, 2, 3부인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들어보고 싶네요.
예. 그 100년 전의 일이긴 하지만 그 일이 그 일로 끝난 게 아니라 당시가 이제 일제강점기 나라를 잃고 10년 정도 지난 시점이잖아요.
예. 예.
그런 시점에 아직 민주정부가 시작되기도 전에 우리는 독립된 나라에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민초들의 외침이었던 것이고요.
그렇죠. 예.
독립은 사실 48년 뭐 정부 수립하고 45년 해방되고 왔다고도 볼 수 있지만 당시에 이분들이 꿈꾸셨던 민주공화제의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아직도 진행형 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올해 100주년이 됐을 때 많이 진보한 부분이 있지만 앞으로 또 100년 동안도 갈 곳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어제 저희가 전시 개막식을 열었는데 그때 한완상 100주년 기념 추진사업회 회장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이제 통일과 평화의 길로 가는 그것이 그때 우리 그 조선인들, 우리의 선조들이자 이웃인 분들이 꿈꾸셨던 그 독립의 완성형이 아니겠느냐. 거기까지, 그러니까 그날이 오면 그날이 왔기도 하고
예.
진행형이기도 하고.
더 올 날이 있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그런 의미를 담은 제목입니다.
네.
예.
그렇군요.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해 주셨듯이 숨은 영웅도 참 많고 우리의 이웃이기도 한 그런 글쎄요, 그동안은 참 잘 알려지지 않았던 것들이 이번을 통해서 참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떤 내용들이 좀 중점적으로 담겼는지도 궁금합니다.
크게 이제 실내 전시가 3부로 되어 있고요.
네네.
예.
또 야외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앞에 조금 되게 예쁜 마당이 있어요.
네.
그 마당하고 해서 네 부분으로 구성이 됐어요. 실내 전시.
실내외로 있군요.
예, 실내에서 이제 일부는 이제 국가기록원이 소장하고 있는 판결문을 중심으로 해서 3.1운동 당시에 그 주역이었던 이름 없는
예. 예.
예.
영웅들의 내용들을 담은 전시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 제목은 1919년을 가슴에 품다라는 제목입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로는 그 1층에 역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맡으셔서 이제 주관하신 공간인데 임시정부 사람들 조국을 그리다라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보통 독립운동가 생각하면 항상 절박하고 위험하게 항상 결의에 찬 모습으로 임시정부를 꾸려나가셨을 것 같고 실제로 그것이 사실이기도 하지만 거기서 생활을 유지하시기도 하셨어야 됐기 때문에 생계의 부분, 생활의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스토리를 통해서 그 활동상과 함께 그 낯선 공간적 환경이나 삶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모습으로
예.
예.
꾸며놓은 것을 제가 봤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
세 번째는 고향 꿈을 꾸다라는 제목으로 이것은 3.1 만세 운동은 조선 땅에서도 벌어진 일이지만 해외 동포들도 많이 참여를
네.
그랬었죠.
예.
하셨었어요.
예.
이제 그런 중국이나 러시아, 미주 등의 여러 지역에서 독립을 위해서 애쓰다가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신 우리 동포들의 삶의 흔적, 또 최근의 사진들 이런 부분들을 담아서 해봤고요. 앞마당에는 저희가 이제 미디어 폴이라고 하는 걸 전시했는데요.
네.
앞에는 이 전체 전시의 인트로에 해당하는 이제 애니메이션 영상이 있고요.
볼거리가 좀 있군요. 예.
예, 또 뒷면에 저희가 국가기록원이 제일 자랑할 만한 내용은 <laughs> 자랑할 만한 내용인데 또 자랑이라고 말하기가 적절치 않을
자랑하셔도 됩니다. 예.
예.
수도 있는 게 저희가 이제 내놓은 게 당시에 3.1운동으로 자기네 나라의 땅에서 우리나라가 독립된 나라임을 천명했다고 잡혀서 체포당하고 구금당하고 신문당하고 판결을 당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판결문에 담겨 있어요.
예. 그렇죠. 그걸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어떤 분들의 판결문이 좀 포함된 거예요?
예. 많은 분들 뭐 2만여 명 현재 더 찾아봐야 돼요. 그 3.1운동이라고 판결돼 있는 게 아니라 당시에 무슨 뭐 보안법이니 뭐 출판법이니 죄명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건 그 시기의 판결문들을 보면서 약간 소금더미에서 설탕알을 골라내듯이
예. 음.
아유, 그 쉽지 않은 작업이겠네요.
찾아내는 작업인데
그러니까요.
음.
최근까지 어쨌든 찾아낸 것들 중에서 그중에 이제 저희 그 알려지지 않은 분들, 다양한 직업군에 속하시는 분들,
예.
예.
뭐 머슴도 있으시고 인력거꾼, 소장사, 쌀장사, 뭐 어디 통역, 병원 직원, 학생, 종교인 굉장히 농민 다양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 다양한 분들을 드러내서 보이면서도 그분들이 그것 또 하나 이분들이 또 이제 굉장히 흥미롭기도 하고 정말 먹먹하기도 한데요. 재판정 1심, 2심에서 결국 유죄로 판결을 받아요.
네네.
받으신 분들 중에서 내가 이게 왜 잘못이란 말이냐. 총독부라고 하는 남의 나라 침략군 이 정부 이 사람들이 하는 이 판결에 승복할 수 없다. 난 잘못한 게 없다라고 하는 상고 취의서라고 하는 내용이 그렇죠.
지금의 상고 이유서죠.
그
예.
그렇죠.
내용이 담겨 있는데 그게 정말 먹먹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중에 문구들을 좀 뽑아서 아까 말씀드린 역사마당의 미디어폴 뒷면에 새겨 넣어서 읽어보실 수 있게 했어요.
음.
그거 읽다가 울컥하신 분들 많이 있겠네요.
예, 몇 개 읽어드릴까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짧은 내용이 있나요?
네, 짧은 내용. 두 개쯤만 할게요.
예.
예.
예, 예.
36세에 농업에 종사하시던 김명성님이요.
음.
예.
이분의 죄목은 가까운 두 명과 함께 문화시장이라는 곳에서 독립만세를 외쳤다는 죄목이에요.
아.
그분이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원래 우매한 일명의 농민으로서, 한 명의 농민으로서 교회 혹은 사회활동은 아는 바 없으나 삼척동자는 물론 노상의 거린일지라도 독립만세를 부르는 이때에 즈음하여 4,000년 이래의 역사를 지닌 민족으로서 어찌 함구하여 만세를 외치지 않을 것인가.
음. 음.
또 24살 학생 장일현 학생은요.
예, 학생.
3월 1일 나의 행위는 선동적이 아니고 피동적이 아니다. 자발적이고 정당한 행동이다. 라고 추상 같은 1인 판사 앞에서 선언합니다.
굉장히 당당했군요. 예.
한 개 더 해도 됩니까?
24살 학생이요.
한 개 더 해도 됩니까?
예, 하나 더 해주시죠.
예.
예.
이거는 좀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먹먹한 내용인데요.
예.
네.
30세에 쌀 장사를 하시던 이도상님이라는 분은 이분은 상고추위서는 아니고 이분의 죄상을 밝히기 위해서 동생을 데려다가 신문한 내용이 판결문에 나와요.
그렇군요.
근데 그 동생이 이렇게 말을 하죠. 나의 형 이도상은 이번에 내일이 평택 장날이므로 그곳에서 동지들과 함께 조선 독립을 부르며 만세를 외칠 작정이다. 그러면 바로 체포될 것이고 다시 집에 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늙은 어머니를 봉양해야 할 것이니 봉양을 부탁한다.
아.
그래서 막으려 했으나 그는 한 번 마음먹은 것은 그만둘 수 없다고 하였다.
예. 아.
이 동생의 취지, 요 신문 내용까지 죄상으로 반영이 되어서 형을 사신 기록입니다.
아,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들 글쎄요, 직접 가면 저희가 더 풍성한 내용들을 직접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끝으로 이번 전시가요, 국민들에게 좀 어떻게 기억이 되기를 바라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냥 이렇게 어렵게 얻은 독립한 나라, 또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라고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또 당시에 나랑 정말 다를 바 없는 당시에 젊은 사람들, 나이 드신 분들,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독립을 외쳤는지, 우리가 이 나라를 어떻게 소중하게 진정한 민주공화국으로 만들어 나가야 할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고마운 분들의 이야기 저희도 꼭 가서 꼭 청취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소연 국가기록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